저는 받아야 된다고 봅니다. 성경에서 그 나그네 된 사람들을 잘 대접하라고 말하고 있거든요. 신명기에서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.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신원하시며 나그네를 사랑하사 그에게 식물과 의복을 주시나니. 또 출애굽기의 말씀에서는 너는 이방 나그네를 압제하지 말며 그들을 학대하지 말라. 너희도 애굽 땅에서 나그네였음이니라. 성경은 나그네를 받아주라 이렇게 말합니다. 어, 그런데 이제 이슬람의 어떤 테러리스트들이 올 수도 있거든요. 근데 저는 받아주는데 잘 선별해서 어, 그런 어떤 필터링이 잘해서 그런 어, 난민들을 받아줘야 된다. 자, 또 감사해요. 목사님 사랑해요. 자, 목사님 사모님이 좋아하시는 음식이 뭐예요?
목사님이 답변하시는 거예요. 아이고.
제 집사람은 낙지 좋아하거든요. 근데 이제 회 종류를 좋아하는 것 같아요. 맞나?
맞나요?
아닌데요. <laughs> 어류요. 좋아해요. 네.
저 대답.
네. 김치찌개도 좋아하고 안 좋아하는 거는 뭐야 안 좋아하나? 저는 다 좋아해요, 진짜.
두부를 안 좋아해요. 나는 두부를 굉장히 좋아하는데.
아, 두부. 김치찌개 있을 때 두부만 빼고 다 먹어요. <laughs> 네. 다 좋아해요.
네. 자, 그 다음에 이제 구구절절 기도하지 말라고 했는데 기도는 질보다 양이라고 하셨는데 그럼 같은 말을 반복해서 기도하면 안 되나요? 어, 이런 것 같습니다. 어, 어, 제가 어제 이 그 기도는 어, 양이다 이 말을 하기 전에 이 말을 먼저 깔아줬어야 되는데 양, 질과 양을 이분법적으로 나누면 안 되는데 그 나누는 어떤 뉘앙스적으로 제가 말해서 여러분들 이런 질문들이 좀 나온 것 같은데 어, 양의 기도가 나오면 질의 기도가 나오거든요. 그러니까 이게 이분법적으로 이렇게 나눠서는 안 되고 어, 같이 생각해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어, 같은 말을 반복해서 기도할 수 있나요? 이것은 기도할 수 있죠. 우리가 같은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계속 어, 기도하죠. 이걸 가지고 어떤 중언부언하는 기도가 아닙니까? 이렇게 물을 수 있는데 그건 아니죠. 중언부언하는 그 기도는 뭐냐면 그 주술사들이 주문 외우는 그, 그걸 중언부언이라고 하거든요.
어, 그 제 친구 어머니가 남녀 호령 이거 거기를 다녔거든요. 근데 거기는 기도가 뭐냐면 그 아침마다 우리 학교 갈 때 보면 남녀 호랑개고 남녀 호랑개 계속 이 말만 계속 하는 거예요. 이런 기도를 하지 마라 이 말이죠. 어, 반복해서 기도한다는 때 내 마음에 담겨진 그 기도는 얼마든지 반복해서 하잖아요. 성경도 그런 부분들 많이 나와 있습니다. 자, 어.